지금 화천선반 삼백팔십짜리를 수리하고 있는데, 이 주축에서 이제 베어링 소리가 너무 심해 가지고 이제 여기를 이제 뜯어야 됩니다. 여기를 뜯기 위해서는 어, 위에 기어를 뜯어야 돼요. 위에 기어를 뜯어, 뜯어야 되고 기름을 다 빼내야 돼요. 기름을 다 빼내야 되고, 이쪽에는 이제 trochoid 펌프가 있습니다. 이게 trochoid 펌프인데 요게 축에 연결돼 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. 이거를 분리를 해야 되고 동파이프를 분리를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풀리를 뽑기 위해서는 벨트 풀러 그 풀리 뽑기를 이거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. 하나가 있어야 되고, 이 축은 이게 taper 방식으로 돼 있죠. Taper 경사가 되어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뽑을 때는 이걸 축을 꽂은 다음에 너트를 잠깐에 톡톡 쳐가지고 이렇게 뽑으면은 잘 빠지죠. 요 베어링이 안 좋아요. 그 베어링을 요거를 이제 축을 뜯기 위해서는 이 B축을 중간 축을 뜯어야 됩니다. 중간 축을.